KBO 리그는 오직 티빙에서.
키움 히어로즈와 에스에스 랜더스의 팀 간 십일 차전을 여러분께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일 번 이주영, 이 번 도슨, 삼 번 송성문, 사 번 김혜성, 오 번 최주환. 육 시즌 열아홉 경기에서 팔 승 오 패 삼 점 사이의 평균 자책점. 일 번 최지훈, 이 번 추신수, 삼 번 최정, 사 번 에레디아, 오 번 한유섬. 육 시즌 열여섯 경기에서 삼 승 사 패 오 점 영구의 평균 자책점. 아, 눈은 굉장히 초롱초롱하고요. 예, 하트가 그려져 있죠. 예. 오. 혹시 그 랜디가 야구를 하지 않았을까요?
저 아니 저 분명히 야구 선수 출신이에요.
<laughs> 예.
저렇게 던질 수가 없거든요. 만약에 저 캐릭터 옷을 벗고 나서 던지면 무조건 백사십 킬로미터 던집니다.
예.
또 동심을 파괴할 수 없으니까 랜디가 던진 걸로 하시죠.
예. 랜디가 던졌습니다.
굉장히 좋은 투구가 있었는데요. 이십육 일 날 케이티와의 경기에서 구십구 개의 공을 던졌습니다. 그러면서 스트라이크가 들어갔습니다.
예. 아. 끌어당겼습니다만 일 루 쪽. 자, 자, 여기서 느린, 느린 상황에 이 타구가 떼굴떼굴 구르고 있었는데요.
아, 이 고명준 선수가 판단을 잘했네요.
예.
분명히 베이스 안에 있을 때까지는 파울로 들어왔는데 베이스 뒤에서 잡으면서 서는 일선발이고요.
예.
키움에서는 가장 믿을 수 있는 프라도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도 선수들이 이 피치컴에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겠습니다만은 어, 금방 적응하는 선수들도 있단 말이죠. 자, 최지훈의 타구는 우중간으로 높게 떠가는데요. 아래쪽 담장을 맞고 떨어졌습니다. 최지훈은 빠르게 이 루 받고 삼 루 향합니다. 삼 루, 삼 루까지 들어갔습니다. 첫 타석부터 삼 루타 기록하는 최지훈.
야, 일단 잘 맞은 타구였지만 생각한 것보다는 공이 좀 멀리 갔습니다.
자, 추신수 선수가 이 경기에 출장을 하게 됨으로 인해서 어, 최고령 타자 출장 기록이 예, 타이 기록으로.
아주 어렸을 때부터 야구를 같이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날아가는데요. 우익수 주의 구간 잡았습니다. 삼 루 주자 태그업. 최지훈이 천천히 홈플레이트를 밟습니다.
일단 힘들이지 않고 어, 높은 쪽으로 형성되는 이 볼을 각도를 만들어내서 피치컴이 이래서 피처들한테 굉장히 유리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끌어당긴 타구 이 루수 직선타 김혜성의 글러브 속으로.
그리고 지금도 잘 맞은 타구가 잡혔는데 또 피치컴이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지금 보시죠. 미리 미리 사인을 주고 들어갑니다.
아, 예.
사실 근데 이 장면만 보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게 결국 야수들한테 지금도 라인 드라이브성 타구가 잡혔는데 이루수, 유격수, 중견수까지 투수가 어떤 구종을 던지는지 알고 수비를 하거든요.
수비를 할 때나 일단은 뭐 투수도 투구를 펼칠 때 이 피치컴을 통해서 전체적인 선수들의 이 작전 상황도 달라질 수 있는데요. 자, 배트 끝에 걸리면서 왼쪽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잡아냅니다. 지금 송영진 선수가 지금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데요. 땅볼 느리게 구릅니다. 이루수 볼! 잡지 못했습니다. 맨손 처리를 시도해봤는데
사실 이렇게 공이 가면은 야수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참았습니다. 배트 돌지 않았고요. 볼넷으로. 자, 오늘 경기에서 처음으로 출루를 허용했고 또 어, 두 명의 주자가 루상에 나와 있는 상태. 어, 엘리아스 선수가 지금 불편해서 몸을 풀고 있군요. 몸쪽 낮게. 자, 주심과 삼루심이 이야기를 못 맞는 볼 선언을 하자 SSG 랜더스 측에서 비디오 판독을 요청을 다시 했습니다. 예, 맞았다고 판정을 내렸고요. 자, 그리고 이 기회는 사 번 타자 김혜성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끌어당겼습니다. 일, 이간 일, 이간 이루수 몸을 던져 잡아냈고, 아하, 늦었어요. 어느 것도 던지지 못했습니다. 주자 올세이프. 삼 루에 있던 주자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조금 아쉬웠어요. 바로 그러니까 타자 주자의 어떤 발도 생각을 해야 되고요.
네,
그리고 일 루에 있는 주자의 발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느 한 곳에 빨리 결정을 해서 바로 승부를 했었어야 되는데
최주환 잡아당겼습니다. 타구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 우익수 주의 구간 파울 지역에서 잡아냈고요. 자, 삼 루 주자 홈으로. 키움 히어로즈 역전. 스코어는 이 대 일. 자, 그러면서 주자는 삼 루와 일 루 계속되는 키움의 공격 기회. 자, 그만큼 기대감을 갖게 하는 김건희 선수 밀어냈습니다. 타구 오른쪽 우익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잡았습니다. 삼 루 주자 태그업. 홈, 홈, 홈 승부. 홈에서, 홈에서 세이프. 김건희의 희생플라이 타점 삼 대 일. 키움이 한 점을 더 보태고 있습니다.
땅볼 느리게 구르고 있습니다. 자, 그대로 놔두는데 아하! 자, 라인 안쪽으로 송성문 선수가 그대로 지켜봤거든요.
본인의 에버리지를 갖고 갈 수 있는, 갖고 간 그런 선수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가볍게 밀어냈고 우중간 코스 완벽하게 갈라먹습니다. 앞선 주자는 이 루 받고 삼 루, 삼 루, 삼 루 돌아서 홈까지 뛰고 있습니다. 홈까지 들어옵니다. 에레디아 일 타점 적시 이 루타
에레디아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본인이 생각하는 어, 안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이 포인트가 굉장히 많다라는 점이에요.
당겼습니다. 투수 옆 스치면서 유격수가 잡아서 일 루에, 이 루에 있던 주자는 삼 루까지.
에레디아 선수도 이 밈이 나오겠는데요. 밈 짤이 나오겠어요.
황성빈 선수 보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여기서 잡혔는데 예, 뛸까 말까.
자, 그런 게 있어요. 선수들이 어, 상대팀 선수가 어떤 도발을 했을 때 좀 기분 좋게 넘어갈 수 있는 선수가 있고요.
예.
좀 기분이 안 좋아지는 선수가 있습니다.
어, 어.
하지만 에레디아 선수는 저런 식으로 장난을 치면은 상대방도 기분이 좋아지는 타자들은 그 부분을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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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잔루는 삼 루. 자, 하지만 사 회 말 에레디아 선수의 타점이 나오면서 삼 대 이로 한 점 쫓아갑니다.
어, 어, 엘리아스 선수가 올라왔네요.
자, 지금 육 회부터 엘리아스 선수가 마운드에 등판해 있습니다. 첫 타자 도슨을 가볍게 처리합니다. 못 맞는 볼로 출루한 바 있습니다. 스윙. 송성문 선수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일 루에 던지면서 이번 이닝 삼 자 범퇴로 엘리아스 선수가 끝을 냈습니다. 최정 선수는 두 번째 타석에서 내야 안타로 어, 오늘 팀 득점에 물꼬를 텄습니다. 밀어냈습니다. 오른쪽 높게 멀리 뻗어나갑니다. 우익수 뒤로 이동합니다. 오른쪽. 하지만 파울이었습니다.
아, 지금 정말 치기 힘든 공을 이 발사 각도를 만들어내서 후반기에 오피에스가 일 점 이가 넘습니다.
예.
삼십일 타수 십이 안타 삼 할 팔 푼 칠 리를 치고 있는 최정 선수입니다.
스윙! 최정 삼진 물러납니다. 다섯 경기 이상이 됩니다. 에레디아 top 오, 타율 top 오에 에레디아가 일 위 올라 있습니다.
파울 지역에서 최주환 선수가 이 타구를 잡아냈습니다. 투아웃. 자, 일요일에도 정말 많은 팬들이 랜더스 필드를 찾아주셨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결국 프라도 선수가 한유섬을 이겼습니다. 현재까지 삼 대 이로 키움이 한 점을 앞서 있는 상황. 아, 지금 날씨가 얼마나 더운지 어, 그 아이스 커피를 사오셨는데 그 아들들 덥지 말라고.
우리가 풀타임을 많이 뛰어본 선수들은 예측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 타석은 구 번 이형종입니다. 자, 삼 루 쪽으로 번트 내려와서 잡아냈고 일 루에 던졌습니다. 타자 주자 잡아냅니다. 앞선 주자는 이 루까지. 일 사의 주자는 이 루. 자, 삼 루 쪽인데요. 삼 루 쪽, 삼 루 쪽 페어볼입니다. 페어볼. 타자 주자 올식. 원아웃 주자 이 루 일 루.
아, 어,
아, 이주영 선수 오늘 두 차례나 내안타 들어왔는데, 아,
나갔다 들어왔는데 다시 글러브에 스쳤네요.
그리고 도슨 감아 돌렸습니다. 타구 오른쪽으로 높게 멀리 담장 밖으로 도슨의 석점포가 터집니다. 시즌 십일 호
가장 필요한 상황에 가장 정확한 타자, 가장 기대할 수 있는 타자 도슨 선수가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
스코어 육 대 이. 오늘이야말로 육 연패 탈출을 바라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 가능성을 높입니다.
아, 저는 아, 이 볼 배합인데요. 어, 정말 지금 상황에 높은 쪽에 형성되는 변화구는 위험합니다.
아, 엘리아스 선수가 올라와서 두 이닝을 정말 잘 막아냈었는데요. 도슨 선수에게 석점포를 허용하고 이제 마운드를 내려가게 됐습니다.
좀 안 좋은 상황에 안 좋은 홈런을 맞았어요.
아, 자, 초구 당겼는데요. 일 루 성공을 던졌고 일 루 던지지 못했습니다. 최준 선수의 내안타 받아 때렸습니다. 타구 왼쪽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도슨이 잡아냅니다. 투아웃. 최정 선수에게 홈런을 바라고 있는 랜더스의 팬들. 헛스윙 삼진! 결국 이번 이닝 랜더스는 점수를 뽑는데 실패했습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는 문승원 선수까지 마운드에 올렸습니다. 자, 구 회 어떤 투구 모습으로 오늘 타석에는 최주환 오 번 타자.
잡아당겼습니다. 우중간 코스입니다. 멀리 뻗어나갑니다. 담장쪽 밖으로 넘어갔습니다. 최주환의 추가 솔로포 스코어 칠 대 이.
자, 원볼 원 스트라이크. 분명 본인이 카운트를 잡으러 들어올 수 있는 카운트라고 예측을 하고 게스 히팅을 해서 최주환 선수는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번 시즌 서른두 경기에 등판했고 오 점 육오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밀어냈습니다. 자, 이루수가 안전하게 품에 하나 넣고 일 루에 첫 타자를 잘 처리했습니다. 원아웃.
오늘 만약에 어, 히어로즈가 승리를 한다라면은 저는 뭐 도슨 선수의 홈런도 있었지만 이 센터 라인 수비수들의 뭐 유격수, 이루수 수비 위치 선점이라고 봐요.
자, 큰 바운드 땅볼 유격수가 잡아서 일 루에 투아웃입니다.
자, 지금도 만약에 정상 수비에 있다라고 하면은 안타가 되는 타구들을 미리 다 가 있어요.
야, 예. 참 내야에서 이 김태진 선수의 역할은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어, 투수 맞고 굴절됐는데요. 삼 루수가 달리면서 일 루에 일 루에서 세이프, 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 네. 이 사 주자 일 루로 이어지겠습니다. 아, 지금 가까스로 지금 어, 위험한 부분 맞을 수 있는 걸 피했거든요.
자, 글러브가 벗겨졌는데 정말 많은 이닝에서 적은 실책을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글러브가 벗겨졌어요. 네. 잡아당겼습니다. 자, 유격수 뒤로 빠르게 물러나는데요. 유격수 김태진! 이 타구를 잡아냈습니다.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칠 대 이. 오늘 경기는 키움이 승리를 거두면서 드디어 육 연패에서 탈출합니다.
자, 오늘 힘든 경기를 했는데 그동안 좀 상황이 안 좋았잖아요.
예.
하지만 이 외국인 선수 어, 후라도 선수와 이 도슨 선수의 합작품으로 어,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자, 오늘 중계방송은 여기에서 이만 줄이겠습니다.